안녕하세요. 이렇게 또 오랜만에 책상 앞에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네요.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? <laughs> 저는 월요일부터 새로 들어간 회사에 이제 출근을 하고 그렇게 일주일을 버텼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는 요즘에 루틴이 회사 갔다 오고 나서 에이블리 주문건을 확인을 하고 동대문 거래처에다가 옷을 주문한 뒤에 저희 집에 입고가 되면 그 다음 날이나 아니면 당일 밤에 택배를 보내드리고 있어요. 근데 요즘에 거래처들에서 자꾸 옷을 잘못 보내주더라고요. 제가 주문한 거랑 다르게. 그래서 고객님들 주문건을 바로바로 배송을 못 해드리고 지금 지연된 게 좀 있어서 너무 죄송한 마음이에요. 이게 제가 이제 회사를 안 다녔을 때처럼 직접 가서 받아오고 그 자리에서 바로 확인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회사를 다니고 있고 또 동대문은 주말에 안 하다 보니까 갈 수가 없어서 그냥 마냥 기다려야 되는데 이렇게 또 입고도 늦는데 잘못 오면 완전 멘붕이거든요. 그래서 혹시 주문하신 분들, 고객님들 중에 이 영상을 <laughs> 보고 계시다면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제가 진짜 최대한 잘 처리해서 조금이라도 더 빨리 받으실 수 있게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 진짜 죄송해요.
그리고 제가 이제 또 간식이 다 떨어져서 주문을 하게 됐어요. 좀 많이 시켰는데, 그래서 이번에 시킨 거는 이 피자타임이라는 과자인데요. 이거 혹시 드셔보신 분 있으실까요? 이거 저 처음에 먹었을 때는 잉? 이게 무슨 맛이지? 했는데 먹다 보니까 진짜 중독성도 강하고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드셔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 사탕 아실까요? 투시팝. 저 학교 다닐 때 학교나 학원에서 진짜 많이 줬거든요. 그래서 이 사탕이 맛있어갖고 이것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가 먹어보지는 못했는데 뭔가 이 귀여운 그림과 요 과일 맛의 껌인지 사탕인지 아무튼 이게 너무 귀엽기도 하고 맛있을 것 같아서 같이 넣어드리려고 같이 구매했어요. 그리고 이번에 사은품도 다 떨어져서 좀 대량으로 시켰거든요. 근데 아직 몇 개 다 안 오고 이번에 스티커 세트만 먼저 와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제가 여태까지 사은품을 너무 중구난방으로 드려서 이제는 딱 한 개씩만 정해서 드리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중에 하나입니다. 이렇게 캐릭터별로 스티커가 여러 장 들어있어요. 진짜 귀엽죠? 진짜 꾸미기 할 때 너무 귀엽고 잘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쿠로미랑 마멜, 폼프, 그리고 포차코, 키티, 여기는 시나입니다. 그래서 요중에 랜덤으로 하나씩 보내드리려고 해요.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캐릭터가 갔으면 좋겠는데 제가 그러다 보면은 개수가 안 맞아갖고 랜덤으로 드리는 점도 죄송합니다. 아무튼 이렇게 준비해봤고요. 제가 진짜 마켓 이용하시는 만족도를 100%로 항상 해드리고 싶은데 제 맘대로 안 되니까 저도 제 자신이 너무 답답하고 항상 죄송한 마음이 듭니다. 그래도 진짜 물건을 받으시면은, 옷을 받으시면 옷이랑 사은품 이런 포장 모두 만족시켜드릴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고 싶어요. 진짜 항상 이용해주시고 제 영상 또 보러 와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